그쵸? 지어진 환경에서 어, 우리의 프로젝트, 여러 건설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네. 네.
어, 그 프로젝트에 관하여, on이 이제 관하여란 뜻이죠. 프로젝트에 관하여 사람들은 안전과 기능성, 즉 이 건물의 안전, 또 이 건물의 기능성, 도대체 이 건물을 뭐에 쓸 거냐 이거죠. 병원 건물이라면 최대한 환자에게 이제 그 편리한, 어, 그 치료에 편리한 기능을 가져야죠. 그 기능성을 여긴다, 어, 뭐 할 수 없는, 협상 불가능한 것으로 여긴다 이거죠. 그래서 consider 다음에 어, 목적어 형용사 쓰죠. 근데 이게 외울 게 아니라 어, 뭐 처음에는 외워서 하더라도 이해를 좀 하시면 이 안전과 기능성이란 말 자체가 명사기 때문에 명사와 관련이 있으면 뭐 써야 돼요? 형용사 써야 돼요. 그래서 협상 불가능한. 그러니까 뭐 그, 어, 타협이, 타협할 수 없는 이 뜻이죠. 그냥 무조건 절대적, 절대적으로 이거를 고려해야 되죠. 이해가요? 건물이 안전해야지. 그리고 또 건물이 쓸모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자, 그러나 뭐 안전과 효용성에선 뭐 얘기 아니 그 기능에서는 사람들이 타협 불가능하고 절대적인 것으로 보는 반면에 그러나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미학, 어, 미학, 아름다움을 논하는 거죠. 이해가요? 야, 이 건물 너무 못생겼는데? 아, 이 건물 너무 아름답지 않아. 좀 바꿔보자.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 야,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해? 야, 평수가 줄어들잖아. 안 돼. 뭐 이렇게 생각하죠. 야, 좀 이렇게 둥글게 하면은 어떨까? 예쁠 것 같은데. 그러한 어떤 미학들은 어떻게 그것이 설계될지는, 미학은 단수 취급해서 있었어야 돼요.
네.
너무나 종종 여겨진다. 그래서 but, but을 기준으로 위에는 협상의 여지가 없는 절대적인 것으로 보는 반면 미학은 좀 나쁘게 보겠죠. 그래서 irrelevant, 여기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써야 돼요. 그래서 뭐로 여긴다? 어, 관련이 없는, 나와는 관련이 없는 것으로 여겨진다죠. 어, 관계없는 것으로. 그 나와는 이제 관계없고 어, 내 알 바요? 이런다는 거죠. 이해가요? 뭐 이런 식으로 여겨진다는 거죠. 너무나 종종. 그래서 우리가 안전과 기능, 건물의 기능에 대해서는 정말 절대적으로 우리가 어, 그, 어, 그 추진하는 반면에, 밀고 나가는 반면에 어떤 아름다움, 건물의 아름다움에 대해서는 내 알 바가 아닌 것으로 여겨진다 이거죠. 자, 그럼 질문은 그 디자인이 어떻게 인간에게 영향을 줄지, 어떻게 하니까 how 써야겠죠? 뭐 해석을 외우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디자인이 어떻게 영향을 줄지에 관한 질문은, 그래서 주어는 이제 동격의 question 받아서 이 of가 어, 뒤에 있는 의문문과 똑같죠? 어떻게 영향을 줘요? 이게 질문인 거잖아요. 곧 그 동격의 of도 있어요. 자, 이러한 질문, 질문 단수니까 is죠. 그래서 뭐 여기는 내 알 바가 아니니까 당연히 이와 같은 질문이 물어봐질까요? 물어봐지지 않을까요? 내 알 바가 아니니까. 그쵸? rarely에다 붙였고 써요. 질문되지 않는다예요. rarely는 거의 않는다 이런 뜻이죠. 어, 질문되지 않는다 이거죠. 그럼 되는이니까 뭐 써야 돼? ing 써야 돼? ed 써야죠? 그래서 질문 되지 않는다 이거죠. 어, 니네 집 짓는데 왜 그 아름다움에 대해서 고려하지 않냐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자, 사람들은 생각한다. that 뭐뭐라고. 자, 디자인은 어, 무언가 만들어줘요. 어떻게? 어, 이게 뭐죠? 이건가? highfalutin이 형용사 같은데요. 어, 허세를 부리는. 써요. make 목적어 형용사. 여기도 여러분 something이 이제 그 highfalutin 이 형용사로 받으셔야죠. 그래서 사람들은 생각한다 뭐뭐라고. 어, 디자인이 어, 만든다라고. 무언가 어, 허세인 것으로. 그래서 여러분 그 명사와 관련될 때는 뭐 쓴다? 형용사 쓴다고 했죠. 그래서 그 허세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야, 디자인은 그냥 약간은 좀 필요하기보다는 뭐 뭐라고 할까? 뭐 욕, 욕, 욕구 아니야, 욕구? 어떤 그 더 바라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좀 약간 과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필요 이상일 것이다라고 보는 거죠. 어, 뭐라고 어, 불려지는 어, called, called에다 붙였고 불려지는 허세의 무언가. 어, 그러니까 죄송해요. 해석이 좀 꼬이는데, 자, 사람들 생각한다. 디자인은 무언가 허세인 것으로, 즉 뭐라고 불려지는 것? 써요. 건축이라고 불려지는 건축물이라 합시다. 그래서 여러분 something highfalutin이 어, architecture예요. architecture. 얘가 그래서 architecture라는 거는 약간 그, 어, 그, 뭐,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그 독립기념관 있잖아요. 독립기념관 지붕부터 해가지고 그 앞에 있는 조각상들까지 건축물이죠. 일종의. 얘가? 자, 그거라고 이제 디자인이 그런 것만을 만든다라고 생각한다 이거죠. And 무슨 구조? 여기 that 있으니까 여기도 that 써야죠. 또 건축물은 그러니까 건축물은 가로치고 써요. 미학이 첨가된 거예요. 건축물은. 예? 일반인들이 쓰는 게 아니라 뭔가 어, 기념하기 위해서든지 뭔가 좀 특별한 걸로 보는 거죠. 건축물은 어, 그리고 또 뭐라고 생각하냐면 다르다. 일반적 건물과 다르다 이거죠. 이해가요? 꼭 뭐처럼 어, 이 대성당, 워싱턴 국립 대성당이 어, 현지 어, 지역 교회와 뭐한 것처럼 different from 뭐한 것처럼 다른 것처럼 just as에다 밑줬고 꼭 뭐뭐처럼 확실히 이런 뜻이죠. 어, as as가 이제 뭐뭐처럼이라고 하면 되고요. 그 꼭 어, 그 워싱턴 국립 대성당이 어, 지역 어떤 사회의 어, 교회와 다른 것처럼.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 national 어, cathedral이 의미하는 게 아키텍처고요. 그쵸? 그 다음에 local community church는 그냥 일반 건물을 의미하는 거겠죠. 이해가요? 네, 이렇게 좀 연, 연결해 주세요. 네? 자, 이러한 구별은 뭐와 뭐를 구별했어요? 건축물과 건물의 구별은 좀 더 일반적으로 얘기하면은 아까 건축물이 뭐라고 했어요? 디자인이라고 했죠. 예? 그 다음 건물은 뭘 했어요? 건물은 아까 뭐라고 했어? 효용이라고 했죠. 효용. 어, 써요, 여러분. 어, 효용과 똑같은 단어 쓰세요. Functionality인가? 맞아요? Functionality? 아닌데. Functionality구나. 아, 미안해. Functionality. 자, 이거 utility는 이거와 똑같아요. 무슨 성? 효용성, 무슨 성? 기능성. 그래서 디자인은 건축물로 보고 그냥 일반 건물은 뭐로 보는데? 효용성, 기능성으로 보는데 이러한 어떤 구별은 어, not more wrong, 이보다 더 뭐 할 수는 없다? 틀릴 수는 없다 이거죠. 아주 아주 많이 뭐 했다? 틀렸다 이거죠. 완전히 틀렸다 이 뜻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구별하는 게 아니다 이거야. 한쪽은 아름다운 거, 한쪽은 우리에게 어, 쓸모가 있는 거 이렇게 구별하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많이 우리는 배워가고 있다. 어, 뭐에 대해서 뭐뭐라는 것을. 이 디자인이라는 게 우리의 지어진 환경의 모든 디자인, 미학은 어, 미학이 주어니까 어, matters 이렇게 단수 동사로 써야죠. 그래서 우리의 built, 지어진 환경의 모든 설계는 어, 중요하다는 걸 배운다 이거죠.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배우고 있다. So, pro, uh, proudly, uh, profoundly 써요, 여러분. So that 구문이죠. 너무나 심오하게 아, 아, 중요하다는 것을 어, 알아내서 이런 뜻이죠.
어, 뭐 하다는 것을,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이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that은 이제 learning과 이제 so that 구문으로 연결해서 이제 좀 외워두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여러분 죄송해요. 여기, 여기 learning that에서 끝났구나. 죄송해요. 예, matters로 받았네요. matters. 너무나 심오하게 중요해서가 맞네요. 예, 너무나 심오하게 중요해서가 맞아요. matters로 받아요. 죄송해요. matters that이에요. 너무나 심오하게 중요해서 안전과 뭐는 기능성은 어, must not 뭐해서는 안 된다. 유일한 어떤 우선순위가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유일한 어, 우선 urgent 긴급한 어, 우선 순위들이 되어선 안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만 뭐만 봐선 안 된다는 얘기야. 기능성과 안정성만 봐선 안 된다는 거야. 왜? 디자인이 너무나 뭐해졌기 때문에, 중요해졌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거죠. 이해가요? 모든 종류의 디자인 요소들은 그래서 그냥 어, 들어가서 눕고 자고 밥 먹고 씻고 이 정도만 하면 안 되고 어, 디자인적인 요소가 중요하다는 거야. 이러한 모든 종류의 디자인 요소들은 왜 중요하냐 그러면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뭐에? 그 사람들의 경험에 영향을 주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천장이 높으면 창의적인 생각이 나오고, 그쵸? 공간 배치가 둥글고 이러면 들어가면 마음이 편해지고 뭐 이런 어떤 심리적이고 어떤 정신적인 측면에도 영향을 줄 수 있겠죠. 여기는 얘기가 나오지 않았지만 그랬을 것 같아. 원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미학이 우리의 정신에 좋은 거거든요. 어, not only 뭐뿐만 아니라 환경에 좋을 뿐만 아니라 어, 또한 but also 뭐에도 좋아요? 그것 자체만으로도 좋다 이거죠. 어, 디자인 요소가 그것 자체만으로도 themselves 예, 디자인 요소들 받아요. 그것 자체로도 좋다 이거죠. 어, 써요. 그 자체만으로도 어, 그 영향을 준다는 얘기는 어, 써요. 어, 스스로 어, 증명하다 뭐 이런 의미 같아요. 스스로 증명해낸다 이거야. 디자인 그 자체만으로도. 어? 어, 뭐 약간 이런 의미 같아요, 여러분. 네. 예. 자, 그들은 아, 여기 나오네. 그들은 우리의 인식과 감정과 행위까지 그리고 우리의 안녕, 웰빙, 웰빙이 이제 참살이거든요. 제대로 사는 거와 같은 <laughs> 그 안녕 아니라니까. 써요. 결정한다. 그러니까 그런 디자인이 우리의 인지, 써요. 인지. 뭔가 아까 여러분 그 높은 천정이 있으면 천장이 있으면 창의력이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자, 그것들은 실제로 또한 우리의 constitute에다 밑적고 써요. 구성하는데 어, 도움을 줄 수 있다. 우리의 정체성. 어, 뭐 정체성. 나는 누구인가? 이해가? 난 여기에 왜 있지? 여러분, 깜빵에 여러분이 감옥에 들어있으면 여러분의 정체성은 죄인이죠.
네.
그런 식으로 디자인을 하면은 자신의 무슨감, 어, 정체성까지도 어, 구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더라 이거죠. 네, 아무튼 건물 디자인이 엄청 중요하네요.